지금 우리들은 이제 말라기서를 살피고 있습니다. 구약의 마지막, 그리고 신약과 신약을 연결시키고 있는 이 말라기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먼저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습니다. 왜냐 그러면 어떠한 징계의 모습이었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도성이었던 예루살렘과 하나님의 성전을 불태우고 무너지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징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떻게 해주셨냐 그러면은 회복을 해주셨습니다. 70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그들을 출바벨론 시키시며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시는 회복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라기 시간이 되었습니다. 약 100년 정도가 흘렀습니다. 100년이라는 시간, 100년이라는 시간 얼마 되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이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도 이 말라기 선지자의 시대에 그들의 모습이 무엇이었냐 그러면은요, 드렸다. 무엇을 드렸냐 그러면은 떡과 희생 제물을 드렸다. 그런데 이 떡은 어떠한 떡이었냐 그러면은 어떠한 떡이었습니까? 더러운 떡을 드렸습니다. 희생 제물은 어떠한 것이었습니까? 눈멀고 또 절고 병든 것이었습니다. 바로 복음과는 상관이 없는 것이 드려지기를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요. 그 다음에 또 어떠한 일이 있었냐? 레위 언약, 레위 언약. 하나님께서 레위 언약을 통하여 무엇을 주시기를 원하셨냐 그러면은 생명과 또 화평을 주시기를 원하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레위 언약을 깨뜨려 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옳은 길을 떠나버렸다. 옳은 길을 떠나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진리의 법과 진실과 하나님의 율법, 그 복음을 떠나, 다 복음을 떠나버렸다는 것이. 그 일이 시간이 오래되었다고요? 아니었다는. 금방 곧 그들의 자리가 복음에서 이탈하기를 시작하였다는, 이게 바로 영적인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또 말씀하십니다. 뭐 하신다고요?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냐 그러면은요, 계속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의 이런 상태를 향하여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말라기 전체를 통하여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몇 번 반복이 되냐 그러면은 6번이 반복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요, 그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 계속하심 앞에 어떻게 했냐 그러면은 대꾸하며요, 항변을 했습니다.
하나님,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 하나님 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라고 대꾸하며 항변하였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들은 대꾸하고 항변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모르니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모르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알기 때문에 말씀하시잖아요. 알기 때문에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모르니까 무엇이 잘못되어져 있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그러냐 그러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에 너무나도 강팍해졌다는 것입니다. 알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받을 만한 마음의 밭이 준비가 안 되어 강팍해졌다는. 그래도 하나님은 뭐 하시냐 그러면은 말씀하신다. 계속 말씀하신다. 그러시는 것 같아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오늘도 말씀하시는구나. 오늘도 말씀하시는구나. 나의 모습이 혹시라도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말씀하시며 계속 말씀하시는데 내가 알지 못함으로 내 마음이 강팍하여서 잘 들리고 있지는 않은가? 잘 들리지는 않은가? 이제 살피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6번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첫 번째 말씀이시죠. 우리 말라기 1장 2절 말씀을 읽었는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이스라엘을 향하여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런데 그들의 항변과 대꾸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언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는데 어떻게 언제 나를 사랑하십니까? 하셨습니까? 라고 그들은 항변하며 대꾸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하며 대꾸했을까요? 여러분 생각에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을 너무나도 사랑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언제 그랬어요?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세요? 라고 말할까요? 응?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모양과 자신의 꼬라지를 보니까, 자신의 처지를 보니까 도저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은 것 같이, 하나님 왜 이 모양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토록 사랑하신다 왜 내 모양이 이 모양 이 꼴이라는 것입니까? 내 처지를 보십시오. 내 형편을 보십시오. 나아진 것도 없고요. 얼마나 많은 문제 가운데 있대요. 하나님 정말로 나를 사랑하시는 거 맞습니까? 라고 지금 질문하며 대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정말로 날 사랑하신다면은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에 대하여 기준이 잘못되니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이 들리지를 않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때 이러고 있지는 않은가 살펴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을 해주시죠. 에서가 아니라 누구를 내가 사랑하였다? 야곱을 사랑하였다. 야곱을 사랑하였다라는 것은요, 야곱은, 이 에서는요 장자입니다. 장자. 그러니까 이 사랑의 대상으로 생각하면은 누가 당연한 사랑의 대상이었냐 그러면은 에서가 사랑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당연함이 아니라 당연하지 아니한 누구를 사랑했다는 것입니까? 야곱을 사랑했다. 내가 그를 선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은요, 하나님의 최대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이스라엘 야곱을 사랑하고 선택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의 표현을 신약에서 이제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요한일서 4장 9절로 10절 말씀. 하나님의 선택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결정적인 증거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독생자를 보내셨다. 독생자를. 이 독생자를 보내심으로 어떻게 하셨냐 그러면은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다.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다. 우리를 선택하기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그 독생자를 보내셔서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께서 사랑을 말씀하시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이스라엘도 이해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뭐라고 말했냐 그러면 근데요 라는 거예요. 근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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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근데요. 하나님, 하나님, 알겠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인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이스라엘 우리를 이렇게 선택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복음을 들려 알겠어요. 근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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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요. 기준이 자꾸 누구로 바뀌어요? 자기로 바뀌는 거예요. 자기로. 그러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있는데도 그 사랑의 감사와 감격이 무뎌지고, 아니 무뎌짐을 넘어서서 뭐예요? 그 사랑과 은혜의 자리에 있는데도 알지 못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만 그럽니까? 왜 그렇게 되었다고요? 기준이 자꾸 자꾸 내게로 맞춰지면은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잘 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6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1장 6절 시작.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사랑을 말씀하셨고 이번 두 번째는 멸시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시, 멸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너희들이 내가 사랑하고 너 선택했던 너희들이 나를 멸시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멸시하고 멸시를 했냐 그러면 7절과 8절 말씀에 그들이 떡을 드리고 희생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떡을 드렸다고요? 더러운 떡을 드리고 어떠한 희생제물을 드렸다고요? 눈멀고 절고 병든, 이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에서 떠나 있는 것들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상관이 없는 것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꾸로 말하면 무엇인지 아십니까? 복음으로 우리들이 아멘하고 복음으로 감사하고 복음으로 무장하면 어떠한 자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에요. 멸시하였다. 너희들은 더러운 떡과 희생제물, 눈 멀고 절고 병든 희생제물을 복음과 상관이 없다. 내 마음과 내 뜻과는 상관이 없다. 그런데요, 기준이 자기다 보니까 자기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드리잖아요. 많이 드리잖아요. 정성껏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고 적음도 누구의 기준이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뭐예요? 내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나는 나름대로 정성껏 드리고 있잖아요. 자기의 기준에 맞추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멸시하고 있는지 멸시하지 하고 있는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자기의 열심이 기준이다 보니까 그럽니다. 자기가 기준이다 보니까 무엇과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복음과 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이 정도면 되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수한 제물을 원하거나 하나님께서는 많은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원하는데, 너희를 원하는데, 복음을 고백하는 우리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원하시는 하나님. 세 번째 말씀합니다. 세 번째 2장 17절 말씀 시작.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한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하나님을 그들은 뭐 어떻게 했다? 괴롭게 했다.
괴롭게 했다. 어떻게 괴롭게 하는 것이냐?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모든 악을 행하는 자, 모든 악을 행하는 자라는 것은 믿지 않는 자를 말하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보니까 17절 말씀 보니까 응? 괜찮게 사네? 좋게 보이네? 그리고 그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요? 즐거움의 삶을 사네? 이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좋음과 기쁨이 어떠한 자의 삶이라고요? 믿지 않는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뭐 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까? 내가 좋으면 되고, 내가 기분, 뭐의 기준? 이것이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말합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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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그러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잘 되기 위하여 세상의 복을 받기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까? 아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잘 되게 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먼저도 아니고 본질도 아니에요. 이것은 단지 은혜일 뿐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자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예수의 이름이라는 것이 뭐냐 그러면은 자기의 인생을 즐기기 위한 수단과 방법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말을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네 번째, 뭐라고 말씀하시냐? 말라기 3장 7절 말씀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뭐라 그럽니까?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규례, 너희들 나의 규례, 내 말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잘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규례를 잘 지키고 있었어요. 어떠한 규례? 내가 생각한 규례, 내가 좋아하는 규례, 내가 하고 싶은 규례. 이해되십니까? 내가 생각한, 내가 좋아하는, 내가 하고 싶은, 누가 기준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는 잘 지켰다라고 착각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어. 그래서 너희들은 뭐 해야 된다? 돌아와야 된다. 그들은 말합니다. 아니, 어떻게 돌아가요? 어떻게? 이렇게 난 잘하고 있는데 뭐가 부족해요, 하나님? 하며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대해서는 고민하지 않습니다. 왜요? 나는 잘하고 있는데. 나가 뭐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데 뭘 자꾸 돌아오라 그래요?
어떠신가요? 우리의 모습, 아니 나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신앙은 우리들은 잘 압니다. 신앙이라는 것이 뭐냐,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 주인을 바꾸는 거라 그러지 않습니까? 잘 알아요. 그 주인을 바꾸는 것을 날마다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믿음생활입니다. 우리들은 너무나도 잘 알아요. 이것을 잠시 멈추면 금방 제자리로 돌아가 버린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함께함의 이 예배를 주신 것입니다. 다시 듣게 하신 것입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입니까? 3장 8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다 라고 말합니다. 도둑질에 대하여 말합니다. 도둑질. 무엇을 도둑질했다고 말씀하냐 그러면은 십일조와 헌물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당연히 주의 것이라는 거예요. 당연히 주의 것. 당연히 주의 것을 너희들이 도둑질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십일조만 하나님의 것입니까? 그게 아닌데 우리들은 착각을 해요. 내 십일조 했으니까 다른 것 내 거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요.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감사예요. 감사. 하나님, 내게 이렇게 이렇게 축복해 주심 감사합니다라는 것이 십일조의 고백이고요. 또 한 가지 고백은 뭐냐 그러면은요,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의무를. 내게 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내게 주셔서 이것을 통하여 다른 교회 예배를 섬기고 또 이웃을 섬길 수 있도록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나는 그 감사를 의무를 다함으로 드립니다. 라는 것이 십일조와 헌물, 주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감사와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의무, 복음의 의무를 다하겠습니다라는 것을 드릴 뿐만이 아니라 주의 것입니다. 이 하나만 주의 것이 아니라 몇 개가 주의 것이라는 것이에요. 전부 다 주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십일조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아홉 개는 저 맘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당연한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드립니다. 전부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드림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드림을 통하여 나는 교회와 성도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웃을 향한 의무를 다하는 자가 되고자 합니다. 라는 것이 바로 십일조 헌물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요. 했어요, 하나님. 그들의 십일조의 모습은 어떠했다라고 신약성경에서 말합니까? 아주 작은 것, 아주 하찮은 것까지 계산하여 드리는 십일조의 생활이었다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왜냐 그러면은 감사와 하나님께서 주신 의무의 거룩함 그리고 전부의 고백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고백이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 내 기준으로 보니까 나는 잘하고 있어. 생각을 해봐. 다른 사람들이 하지도 않은 것까지 나는 계산해서 드린다니까. 자기 기준에 빠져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은 생각하지도 않고 관계가 없는 십일조와 헌물을 드렸다. 물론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들은 이 십일조라는 행위 자체도 하지 않기를 시작하기도 합니다만. 말라기 3장 10절 말씀을 보세요. 거기서 어떠한 십일조가 나오냐 그러면 어떠한 십일조가 나와요? 온전한 십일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온전한 십일조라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금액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고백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전부가. 나는 내게 주신 이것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감사합니다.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빠져 있는 것이. 아무리 작은 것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이 감사와 의무의 고백을 향하여 주의 것입니다라는 것이 바로 온전한 십일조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있는 자를 향하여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냐? 시험하라 라고 말해요. 시험하라. 시험하라. 지난주 말씀의 제목이 뭐였어요? 아직 매우 많이 남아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데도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마찬가지예요. 온전한 십일조의 고백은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니, 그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의무를 다하는 주의 것입니다 하는 자가 어떻게 더 많은 것을 드리지 않겠어요? 그러죠? 그런 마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자는 시험하라 라고 말합니다. 매우 많이 남아있는데 그것을 너가 누려라 라는 것입니다. 시험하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진짠가 가짠가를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증명받으라는 것이에요. 약속하심이 이렇게 많으니 그 말씀이 진짜라는 것을 내 삶이 증명해라 라는 것이지, 시험하라는 것은 하나님 진짠가요 가짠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구나 내가 박수치며 증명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섯 번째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멸시합니다. 괴롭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대적.
대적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대적. 다시 한번 보세요. 14절과 15절 그들이 대적하는 말을 한번 보세요. 무슨 말이에요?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 이 모두 다 복음을 믿지 않는 자예요? 믿지 않는 자예요? 그런데 그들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복되고 번성하고 평안, 편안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겁니까? 그러면 되는 거냐는 것이에요. 그런데 마치 그것이 목적이냐, 그것이 삶의 이유인 양, 그들은 하나님이건 누구든 나를 복주면 되고 나를 번성하면 되고 나를 편안하게 하면 돼 라고 말하는 것이 무엇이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예레미야 7장 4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7장 4절 시작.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무엇입니까? 많은 제물이 드려졌던 성전입니다. 많은 제사가 드려졌던 성전입니다. 그러나 복음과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그 성전은 뭐라는 것입니까? 성전이 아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로마서 9장 6절과 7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들이 아는 마태복음 7장 23절 뭐라고 말합니까? 다 이스라엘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한 그들이 누구입니까? 선지자의 이름, 선지자 노릇. 자기 이름으로 했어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 주의 이름으로 많은 능력을 베풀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은 자. 그런데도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복음과 상관없는 너는 알지 못한다. 거짓 성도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제사와 제물이 있던 장소라 할지라도 성전이 아니다. 왜? 복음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주의 이름을 말하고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한다 하더라도 복음과 상관이 없으면 나는 너를 모른다. 그러면 우리들은 다시 돌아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복음과 상관되어 있는 자지요? 그걸 확신을 하라는 거예요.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복음과 확신, 복음과 관계 있는 자 맞지요? 그러면 더 복음에 감사하고 감격해 주세요. 이렇게 돼야지. 내가 복음과 상관 있는 자 맞아? 이렇게 구원을 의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하여 말씀. 복음과 상관된 자 맞죠? 그러면 그 복음과 상관된 자가 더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지기로, 정말 하나님, 내가 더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 부활의 복음에 감사하며 감격함의 자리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방법이 무엇입니까? 말라기 4장 4절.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우리말로 하면 무엇이겠어요? 복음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복음. 다시 복음입니다. 다시 십자가가 어떠한 십자가인가? 다시 부활의 능력이 어떠한가? 기억해내요. 그것을 우리의 가슴에 품어 그 십자가 부활 자체를 즐기는 자가 되어지면 어찌 열매를 맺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